9번 주택의 동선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주택의 동선 계획. 자, 요거 우리 한번 책 몇 페이지냐면 63쪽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동선. 자, 여기 나와 있는데요. 동선은 시험 문제 아주 많이 많이 출제가 됐었네요. 이게 하중도, 동선의 3요소, 속도, 빈도, 하중도 출제가 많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주시면서, 자, 동선 계획에, 자, 동선은 단순하고 명쾌하게 해서 동선 빈도가 높은 동선은 되도록 짧게 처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동선은 가능한 한 분리시키고 교차는 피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개인권, 사회권, 가사노동권이 서로 독립되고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게요. 동선에는 개인의 동선과 가족 동선 등이 있다. 당연하죠. 개인과 그 다음에 사회적 동선이 구분되어 있어야 되니까 맞는 말이고요. 상호간 상이한 유형의 동선은 명확한 분리하는 것이 좋다. 자, 동선이 상이할 때는 명확히 분리하는 게 좋죠. 자, 그 다음에 가사노동의 동선이 되도록 북쪽에 오도록 하고 길게 처리하는 거 좋다. 자, 가사노동하는 사람은 대부분 주부가 많은데요. 주부가 집에서 일을 할 때 길게 처리되면 되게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길게 처리하는 거 좋지 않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3번이고, 수평 동선과 수직 동선으로 나뉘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수평 동선 생각보다 이게 수평이죠. 수평은 대부분 복도가 부담하고요. 수직 동선 위아래, 수직은 1층, 2층, 계단이 여기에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10번. 다음은 어떤 묘사 방법에 대한 설명인가 했어요. 자, 묘사하고자 하는 내용 위에 사각형의 격자를 그리고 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요거 모눈종이 묘사인데 한번 우리가 책을 보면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173쪽입니다. 자, 우리 책 173쪽을 보게 되면 모눈종이 묘사에서 시험에 나왔는데 묘사하고자 하는 내용을 사각형 격자에 그리고 한 번에 하나씩 사각형을 그릴 수 있도록 다른 종이에 같은 형태로 옮긴다. 자, 요게 뭐다? 모눈종이 묘사다. 시험에 종종 자주 나온 거니까 여러분들 꼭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나오면 사각형의 격자다 그러면 모눈종이 묘사. 이런 담작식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죠. 자, 11번. 수변전실의 위치 선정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요. 자, 변전실 여러분들, 아, 요거 뭐지? 한번 그림 잠깐 볼게요. 자, 변전실.
요런 것들이 변전실이에요. 아파트 같은 경우 보면 지하에 이런 식으로 기계장치들 이런 것들, 콘택트 같은 게 많은 것들이 있는 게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자, 요런 게 다 변전소인데요. 자, 우리 책 129쪽이죠. 129쪽을 잠깐 보면 변전실의 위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변전실의 위치는 부하의 중심에 가깝고 배전이 편리한 장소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바로 밑에 지하에 많이 하고요. 외부로의 전원 인입이 쉽고 기기 반출이 용이한 곳에 하는 게 좋겠고, 습기 먼지가 적고 천정 높이가 충분한 거 좋고요. 통풍 채광 양호한 거 좋고, 만약에 용량을 증설할 때 대비해서 면적을 확보할 수 있는 장소가 좋겠다라고 해서 변전실 요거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한 번씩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 가시겠죠. 변전실의 위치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외부로부터 수전이 편리한 위치로 한다. 맞는 말이네요. 용량 증설에 대비한 면적 확보할 수 있는 장소 좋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 사용 부하의 중심에서 멀고, 자, 여기서 틀렸네요. 그쵸? 그 다음에 수전 및 배전거리가 긴 곳, 아니요, 짧은 곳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틀린 것이니까 3번이 틀렸네요. 그리고 화재 폭발의 우려가 있는 위험물 제조소나 저장소 부근은 피한다. 당연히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12번 먼셀의 표색계에서 OR4-14로 표시되어 있다면 이 색의 명도는 했는데요. 우리 요거 한번 책 26쪽 보시게 되면 면셀폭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거 이렇게 동그라미로 되어 있죠. 이렇게 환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아가는 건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흰색에서 블랙으로 가 있죠. 자, 요거는 명도입니다. 명도 밝기고, 그 다음에 안쪽 봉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는 채도인데요. 바깥쪽으로 나갈수록 원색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요 색상이 바로 제일 앞에 있는 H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V 명도는 위아래, 그 다음에 C 채도는 그 다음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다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 명도, 채도 시험에 좀 나왔었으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OR은 색상이니까 레드예요. 빨강이고, 4는 명도고, 14는 우리가 순색이죠. 빨강의 순색 14 채도기 때문에 여기서 명도는 4다. 2번이 답이 되겠네요. 13. 철근의 간격은 얼마 이상인가 했는데요. 철근 간격 우리 책 265쪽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265쪽 보게 되면 철근 주근의 순간격 나와 있는데 철근 공칭지름 이상, 우리가 이제 철근을 이제 배근을 하게 되면 뭐 철근 D19짜리 쓴다, D25짜리 쓴다, 뭐 이런 그 철근 간격이 있어요. 그거 그 공칭지름 이상이거나 아니면 굵은 골재 최대 치수의 3분의 4배 이상, 그럼 한 1.33배가 나오겠죠. 그거에 굵은 골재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끔 주근 간격이고요. 그 다음에 25mm 이상, 이 세 가지 중에 최대값으로 하는 거예요. 공칭지름이 만약에 D19고 여기가 만약에 요게 1.33배인데 자갈이 만약에 좀 한 작은 거였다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큰 거 값으로 한다. 25보다도 더 큰 거면 그거를 해야겠고, 만약에 이것들이 두 개가 작으면 25mm 이상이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 25mm. 다른 게 안 나와 있으니까 25 이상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4. 건축재료 중 구조재로 사용할 수 없는 것끼리 짝진 것은, 자, 우리 구조재가 뭔지 여러분들이 한번 책을 보면서 확인을 해야겠는데요. 책에는 몇 페이지죠? 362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362쪽에 보면 구조재로 시험에 종종 많이 나오는데요. 건축물의 골조인 기둥보, 벽체 등 내력부를 구성하는 재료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목재나 석재, 콘크리트, 철강 등이 있는데 힘을 받는 골조가 뭐냐? 그게 바로 구조재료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H형강 맞죠? 벽돌도 힘을 받고요. 목재도 힘을 받고 벽돌도 힘을 받습니다. 근데 유리나 모르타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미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창문 그런 데 쓰기 때문에 3번은 구조재료가 아니네요. 마감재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네요. 자, 15번 결로 현상에 대한 설명 중 가로 안에 알맞는 것은 그랬는데요. 요 문제는 요대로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습도가 높은 공기를 냉각하면 공기 중에 수분이 그 이상은 수증기로 존재할 수 없는 한계를 노점 온도라 하며, 이 공기가 노점 이하의 차가운 벽면에 닿으면 그 벽면에 물방울이 생긴다. 이걸 결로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책 41쪽 잠깐 보면은 좀 짧게 쉽게 설명해 놨어요. 한번 볼게요. 자, 결로라는 것은 실내 습한 공기가 벽이나 천정, 바닥, 창문 등에 접촉했을 때 공기 노점 온도보다 낮으면 거기에 물방울이 생기죠. 그래서 막 창문에 물방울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벽체에 물방울이 생겨서 막 곰팡이도 끼고 그렇죠.
다 뭐예요? 우리가 결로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보다 낮으면, 노점 온도보다 낮으면 표면에 결로가 생긴다. 여러분들 외워주시면 되고, 시험에 종종 나왔으니까 노점 온도 여러분들이 꼭 결로하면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16번 한식 주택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한식 주택 특징 우리 한번 볼게요. 책 몇 페이지냐면 61쪽인데요. 표로 해놨는데요. 시험 문제 자주 나왔었죠. 자, 한식 주택의 특징은 우리가 그 한실을 다기능으로 쓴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안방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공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하지만, 우리 양식 일반적으로 지금 쓰고 있는 아파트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주방이 따로 있고요. 식사실이 하는 데가 따로 있고 거실이 있고 침실이 따로 있죠. 각각 쓰는 용도가 많고, 그 다음에 한식 같은 경우는 책상에 잘 앉아있지 않고 바닥에 많이 앉아있죠. 여기는 입식이고, 그 다음에 우리 가구 같은 것들이 한식에서는 밥상을 펴서 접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그 아파트에 있는 식당에는 우리가 대부분 식탁을 놓고 있죠. 또 그 다음에 거실에는 또 거실에 맞는 무슨 소파라든가 그런 것도 있고, 침실은 또 침대도 놓고, 그래서 그 주요한 내용물이 그 가구 같은 것들이 그 실에 되게 중요한 의미를 많이 차지합니다. 자, 그럼 한번 문제 보면은 한식 주택의 특징, 좌식생활 중심이다. 맞는 말이고요. 공간의 융통성이 낮다? 융통성이 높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안방에서 밥도 먹고 공부도 하고 잠도 하고 그런 걸 우리가 융통성이 높다라고 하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가구는 부수적인 내용물이다. 맞고요. 평면은 실의 위치별 분할을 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자, 17번 절충식 지붕틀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절충식 지붕틀 되게 어려운 말 나온 것 같아요. 우리가 한번 절충식 지붕틀 한번 책을 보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303쪽인데요. 자, 절충식 지붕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한식하고 되게 비슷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한식하고 좀 비슷하지만 구조가 간단하고 그 다음에 작은 건물에 쓰이며 역학적으로 좋지 않다. 그러니까 간단한 건물에 쓰이는 건데, 한식 주택이랑 비교하면 여기는 지금 한식에서는 왕대공이란 말을 쓰는데 여기는 그냥 대공이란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동작이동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시우자보를 여기는 그냥 서까래로 그냥 대치를 하고, 이렇게 지붕보 같은 게 평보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절충식 지붕틀은 지붕보에 동작이동, 대공 등을 세워 서까래를 받치는 중도리를 걸쳐댄 것이다 라고 해서 간단하게 쓰는 것이다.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고, 문제 한번 풀어보게 되면 지붕보에 휨이 발생하므로 구조적으로는 불리하다. 구조적으로 불리하다고 했고요. 지붕의 하중은 수직 부재를 통하여 지붕보에 전달한다. 한식 구조와 저층식은 구조상 비슷하다. 복잡하고 대규모 건물에 적당하다. 자, 요거는 복잡한 거나 대규모 건물에 적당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